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네, 항상 제가 주일날 새벽에는 이 말씀을 가지고서 말을 하려 하다가 한 번도 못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크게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를 붙들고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뭐 생각 안 했지만은 벌써 이름이라도 세계의 제일 큰 어린이 교회라 이라고 우리 교회를 시찰 오고 견학 온 교회들이 970여 차례를 왔습니다. 어떤 교회는 참 한 번, 두 번 오고 어떤 데는 세 번 오고 어떤 데는 네 번 온 데도 있습니다. 와서 여기 한 대로 힘을 얻어가지고서 가서 주일학교 하니까 주일학교가 제일 많이 부른 데는 4배가 불었다고 자기네들 말로 말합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우리 된 것, 우리가 이렇게 된 것, 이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이지만서도 붙들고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사명이 무겁습니다. 그분들이 와가지고 그래도 힘을 얻어가지고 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왔다가 실망하고 하면은 하나님이 참 심히 섭섭해 하실 것입니다. 이런데 모든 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한 번, 두 번이지 벌써 근 1000분이 다 돼가도록 그 많은 사람들이 올 때마다 모본이 되려고 하니까 같이 심방을 할 때에 참 그들에게 힘이 되어지도록 열심이라든지 정성이라든지 또 모든 중심이 다 보이니까 중심이라든지 태도라든지 또 그 학생들을 사랑하고 위해서 구원의 간절함이라든지 무엇인가 그들에게 본이 되어서 힘을 줘야 될 터인데 그 왔다 가서 다 모두 힘을 얻고 가도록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쓰니까 많이 피곤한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입장에 서가 있으니까 부득이 그들에게 좋은 본을 보이기 위해 한 이 억지로 참 안 할래 안 할 수 없도록 되는 이런 입장이 돼가지고라도 우리가 복 있는 이 행위를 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이 일이 뭐 감사하고 복된지 모릅니다. 이러니까 반사 선생님들도 더욱 힘을 써서 피곤해도 충성해서 우리 이 서북교 주일학교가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점점 본이 되어야 될 터인데 우리가 지금 그렇지 못하고 또 이 다른 뭐 개적 이면은 어떤지 모르지만서도 주일학교 양이 자꾸 줄어 내려가니까 보기에 안타깝고 주님 앞에 죄송합니다. 그 이유는 물론 모든 교회들이 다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때에 힘쓰는 그 힘은 우리가 계속 쓰고 있지만서도 그때 힘쓰는 거 가지고 안 되고 더 힘을 쓰지 않으면 안 되도록 돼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힘을 쓰는 그 힘쓰는 성질이 본질이 그때와 달리 이제는 우리가 점점점 항상 해서 항상 우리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 학생들을 길러야 하겠고 또 하나님에게 항상 기도해서 하나님과 같이 합해가지고 또 기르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겠고 그 학생들을 밤낮 생각하니까 그 학생들과 관련되는 학생들의 그 주위 환경, 학생들의 그 배경, 그 학생들이 다니는 그 분위기 어떤가 그런 것까지를 다 살펴서 잘 관리하지 않으면 이 학생들을 이렇게 악령이 가득 차고 뭐 가속도로 더 이렇게 사랑으로 썩어가는 이 세상, 또 오락과 취미로 썩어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건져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에는 우리 반사 선생님들도 서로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또 반사 선생님 아닌 분들도 서로서로 위해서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첫째, 일하는 일꾼 우리들에게 힘을 주셔야 하겠고 또 모든 학생들에게 그 속에 피와 성령의 진리의 능력으로 일으켜서 힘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주일학교 부장 선생님들, 또 반사 선생님들, 보조 반사 선생님들, 또 주일학교 교장인 또 목사님, 이렇게 해서 특별히 오늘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도록 하십시다. 근데 이 기도는 언제든지 우리가 계속해야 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하십시다.